좋아, 메뉴를 골라보자.
일단 이거 하나 먹어요.
우전골.
우전골 괜찮은 것 같아. 칼국수 메뉴 추가해야 돼.
오늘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이드 하나?
그래,
그래?
돈 돼요?
어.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이드 하나? 괜찮다.
그렇게 하면 이제 한 3, 4만 원 남을걸?
사시미 먹어요. 오빠도 이거 먹고 싶은 거 아니에요?
맞아.
맞죠?
아, 그래? 사시미 먹자.
이거 하나랑 전골 하나랑.
오케이, 연어 사시미, 우전골, 치토스.
아.
술은?
뭐,
와, 하이볼도 있었네. 비싸서 그렇지.
하이볼 먹을까요?
저희 오늘 마지막이에요?
참깨 소스인데 우전골 찍어 드시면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오빠는 안 나와서 어떡해요? 오빠 나와요?
나 계속 손 나오고 있어.
아, 그래요?
어? 이렇게 이렇게 깜짝 출연하고 있어.
궁금하다.
또, 에, 다 튄다.
난 어차피 안 나오잖아. 팔 이렇게 해야만 나와.
아, 그래? 어, 의도적으로 팔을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해야 돼. 괜찮아. 마지막이잖아.
드시고 칼국수 추가 드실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사이드도 시켰습니다.
그래, 카드 뉴스 사진도 찍어줘야지. 다른 서포터즈 사람들이랑 또 친해진 게 좀 아쉽다. 처음인데.
컨셉 아닌가요? 뭐가 잔들면 참을 수가 없어. 바로 드려야 돼. 팔팔 끓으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팔팔 끓는.
팔팔 끓나? 그런가? 아 뜨거, 아 뜨거.
지금 나오면 되잖아요? 손으로 나오나?
아니 그냥 <laughs> 약간 명인 같아 방금. 명인 같았어. 집게 여기 있어. 손으로 이렇게 넣는 거야?
손으로 너무 <laughs>
그냥 이렇게
아, 팡하고 아니, 팡하고 튀기면
걱정하지 마. 우려와는 달리 잘 넣어.
조심해, 거 흘러.
오,
아, 그래서 이해를 못하는 거네.
버블,
지난 와.
버블.
캔맥주.
보편적인 비율의 반이야, 그 반대인데?
그냥 크리미 맥주는 크리미 맥주.
아, 너무 웃겼다. 아, 죄송해요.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이런
내가 바보처럼 따라온 건가?
좀 기다리면 되죠.
아, 그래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한 시간?
한 시간.
어떡해.
괜찮아. 방금 영상각 잡혀서 오히려 좋아. 어, 늘러붙는다.
나 손 거시기가 차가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어디다 집어넣어놓으면
맞아. 다시 올리면 근주잖아.
아, 연어에다가 이거 먹어봐요.
가위바위보 하자.
내 이름을 전체 다 박은주라고
왜요?
연어 하나 나눠 먹기?
했잖아.
<laughs>
약간 그런 거에 좀 익숙했을 것 같아.
나도?
셋이서?
맞아.
네?
셋이서?
이름
나
희재 좀 더 내려.
맞아, 근데 박근주 걔가 살짝 정상적인 애는 아니었어가지고.
<laughs> 가위바위보. 희재.
그래서 나 욕, 너한테 하는 거 같아가지고.
가위바위보.
우리 이긴 사람이 먹는 거예요?
근데 제일 웃겼던 게, 나 중학생 때 같은 반
내가 이길 줄은 몰랐네. 진 사람이 먹게 할까?
아니요, 이미 끝났으니까 먹어야 돼요.
여자애 한 명 있는데 정현아고
어떻게
원래 이런 건
남자 이름
먹어보라고?
제안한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조정현이었거든? 근데
그러게, 제안한 사람이 이렇게 걸려버리네.
정현아! 그러면은 둘 다 대답했다. 왜?
어떻게 먹어보라고?
그 여자 이름
바질
이거에.
정현아고
이거에.
아, 바질에?
남자 이름 조정현이야.
올려서 먹게요.
정현아! 그러면은 계속 어이? 이렇게 대답한다니까? 아, 이렇게 비슷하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되게 웃기지 않냐?
어울릴까?
아, 이름이 맞아.
간장 없이 그냥?
이 간장을 좀 찍어.
뭐 그거는 이제 취향이죠.
나는
살짝 찍어서? 오케이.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나는 내 이름 막 뭐 이름 받기는 많이
연어에 찍어야지.
연어로 찍어야 돼?
받았는데 누구랑 겹친 적은 없던 것 같아.
진짜 살짝만 찍으려 했는데.
아, 네.
오케이.
나 할 거 제일 많아.
많이 찍어도 되긴 해.
아니.
박아요. 일단 백드리고 하나 가고.
맛있다.
박아요. 야, 얘.
약간 벌칙 받은 것 같은데.